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사암도인 침구 요교를 교과서 삼아서 사암침을 의과학적으로 공부하는 시간, 그리고 오늘부터 진행하는 매주 토요일 실용요법으로서의 사암침법, 즉 발끝에서 머리까지, 머리에서 발끝까지 질환들 사암침법으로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가, 실용요법 함께 토론합니다. 첫 시간 봉와직염. 봉와직염은 발등에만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에만 생기지 않아요. 얼굴에도 생겨요. 하지만 발생 빈도가 가장 높은 곳이 발이기 때문에 첫 시간 봉와직염을 가져왔습니다. 봉와직염 무슨 병일까요? 봉와직염의 영문 표기는 셀룰라이티스. 여기 티아이에스가 끝에 붙으면 염증을 말해요. 셀룰라이티스는 진피와 피하 조직에 나타나는 급성 화농성 염증, 원인균으로는 황색 포도상 구균, 그람 음성 통성 혐기성 간균, 대장균, 폐렴균, 비브리오 패혈균 등 다양한 세균들이 원인균으로 작용합니다. 이 봉와직염은요, 제일의 선택은 항생제입니다. 아니, 한의학, 동의학을 논하는 사람이 항생제를 쓰라고 그래? 그렇습니다. 제일의 선택은 항생제. 조선조 때 많은 임금들이 종기로 사망했다고 하죠. 그런데요, 종기로 사망한 게 아니고 대부분 봉와직염으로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종기라는 것은 모낭에 생긴 염증이에요. 모낭염이에요. 모낭염이 좀 큰 게 종기예요. 종기로 사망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조 때 대부분의 임금들이 종기로 사망했다 하는 임금들은 대부분 봉와직염으로 사망한 겁니다. 여러분, 탈레반이 되어서는 안 돼요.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파키스탄 등지의 이슬람 원리주의자, 그 탈레반들 광신도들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슬람 광신도. 제가 가끔 동의학이 갑이다 라고 말하지만 동의학 또는 사암침법의 광신도가 되어서는 안 돼요. 합리적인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서의학은 대체의학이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볼 땐. 그러니까 필요할 땐 대체의학도 쓰는 겁니다. 사암침 탈레반 되지는 맙시다. 즉 광신도가 되지는 말자. 합리적인 사암침쟁이가 되자.
병의원 치료는 받되 사암침법을 동시에 적용하면 봉와직염의 경우 일단 빨리 낫습니다. 두 번째, 항생제 복용량을 줄일 수 있어요. 항생제 내성을 줄일 수 있어요. 저 아프리카 오지 이런 곳에서 활동하는 우리 사암침쟁이 여러분들, 그곳엔 항생제를 구할래야 구할 수가 없죠. 어쩔 수 없죠. 사암침만 적용할 수밖에. 그러나 합리적인 근거를 갖고 사암침을 적용해야 한다. 오늘 그것 함께 진지하게 토론해 봅니다. 봉와직염은 면역요법으로서의 비정격, 림프 드레인 요법이기도 한 대장정격도 생각해 봐야 되고요. 그리고 봉와직염 자가면역 때문에 생기기도 해요. 사암도인 침구요견에선 자가면역증 제일의 선택은 그렇죠, 대장정격이죠. 그러면 비정격을 의과학적인 근거 함께 살펴보십시다. 피부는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숙주를 보호하기 위해 물리적, 화학적, 미생물학적 장벽 등 수많은 전략을 고안한 복잡한 기관입니다. 또한 피부에는 조직에 상주하는 면역세포의 복잡한 네트워크가 포함되어 있어 숙주 방어와 조직 항상성에 중요합니다. 손상이 발생한 경우 피부에 상주하는 면역세포는 감염 예방뿐만 아니라 조직 재건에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발가락 사이에 무좀이 생겼다고 가정해 보세요. 또는 발등에 무좀이 생겼어요. 그러면 피부 연조직이 상하잖아요. 파열되잖아요. 찢어지기도 하잖아요. 또 가려우니까 긁어요. 상처가 나잖아요. 이때 각종 봉와직염 원인균이 침투해서 무좀은 봉와직염의 통로가 될 수 있어요. 아주 작은 피부 상처로 인해서 봉와직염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피부 면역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비장의 면역체계의 구조 기능. 비장은 신체에서 가장 큰 이 차 림프기관이므로 조혈 및 적혈구 제거 역할과 함께 광범위한 면역 기능을 담당합니다. 비장 고유의 항원 제시 세포는 혈액 내 이러한 항원 표적에 대한 T 및 B세포 반응을 조절합니다. 여기에서 항원 제시 세포, Antigen Presenting Cells, 줄여서 에이피씨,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 동의학에선 오래전부터 비장은 기육을 담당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족태음습 비토경의 경기는 태음습이에요. 이 태음습은 오늘날 모던한 표현으로 바꾸면 체액성 면역, humoral immunity를 말합니다. 비장 자체는 면역기관이에요. 그리고 족태음습 비토경은 태음습, 체액성 면역, 그리고 세포성 면역, cellular immunity를 통해서 전신의 면역력을 지원하거든요. 동의학에서 말한 비장은 기육을 담당한다 라고 한 건 이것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정격을 쓰면 항생제 쓰는 것보다 오히려 더 큰 치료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림프계는 우리 몸 조직 내에 간질액을 모니터링하는 수단을 통해 면역 건강을 담당하는 개방형 시스템입니다. 그러나 림프 시스템이 비정상적으로 발전하여 흐름이 정체되면 시스템이 손상됩니다. 따라서 체교환 균형이 무너져 신체 말단에 극심한 부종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장은 족태음습 비토경의 태음습은 면역세포를 림프라는 운하를 통해서 전신에 공급을 해요. 그러니까 비장 면역세포 림프관로 전신 조직과 기관에 확산되는데 림프 시스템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런데 그 림프 흐름은 양명조의 도움이 있어야 돼요. 길항작용이지만 그러나 이것은 매우 좋은 길항작용이죠. 림프 확산 비장, 림프 회수는 양명조. 그래서 림프 배수요법인 또 대장정격이 요구되는 겁니다. 자가면역증이 있다 그랬어요. 봉와직염은 자가면역증으로도 발생한다. 자가면역이란 무엇인가? 자가면역, 신체가 스스로를 공격하는 이유. 인간의 몸은 삼십칠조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으며 매일 수십억 개가 죽습니다. 신체에는 대식세포라고 불리는 특별한 세포가 있는데 이 세포는 죽어가는 세포를 섭취하여 세포가 체내에 축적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대식세포는 또한 박테리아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모든 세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는 신체가 가능한 한 건강하게 유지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때로는 대식세포에 잘못된 신호가 전달되어 건강한 세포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신체에서는 자가면역이라고 불리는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알레르기 반응이나 염증이 발생합니다. 세포가 죽으면 포스파티딜세린으로 알려진 화학물질이 나를 먹어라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대식세포가 죽어가는 세포를 먹도록 요청하는 데 사용되는 화학적 신호입니다. 이는 세포독성 T세포와 대식세포에게 죽어가는 세포를 식균작용하도록 경고합니다. 그런 다음 세포독성 T세포와 대식세포는 다양한 소화 단백질을 사용하여 죽어가는 세포를 씹어 먹습니다. 때로는 위험 신호가 지나간 후에도 세포가 나를 먹어라 라는 신호를 제거하지 않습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면역체계는 여전히 세포가 감염되었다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때로는 건강한 세포가 숙주세포 내부에 위험 신호가 없더라도 면역체계가 과잉 활성화되는 방식으로 특정 정상세포를 항원 제시세포가 면역체계에 제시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대식세포는 실제 위협이 없다는 것을 모르고 어쨌든 건강한 세포를 공격합니다. 이 반응은 알레르기 반응이나 자가면역이라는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식세포가 건강한 세포를 공격하여 발생하는 질병입니다. 그림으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림 잘 봐주세요. Cytotoxic T cell, 세포독성 T세포, 그리고 대식세포의 작용이에요. 우리 몸에 어떠한 항원이 침투했어요. 그런데 평소에 못 보던 놈이에요. 그러면 식세포가, phagocyte가 항원을 먹습니다. 이렇게 잡아먹어요. 잘근잘근 씹어 먹으면서 이 항원의 정체를 파악하게 되죠. 그리고 그 항원에 정보가 담긴 유에스비를 helper T cell, 도우미 T세포에게 제공을 해요. 이놈은 악질이야. 일단 내가 먼저 해치웠지만 다음부터는 이놈의 정보를 잘 파악해 두었다가 이런 놈이 나타나면 바로 공격해. 그러한 정보를 제공하거든요. 그러면 이 작용에서부터 이제 제이 면역, 적응 면역이 시작되죠. 식세포가 항원을 먹어치운 건 선천 면역. 그리고 이후에 이런 놈들이 들어오면 즉각 대응해. 이건 후천 면역. 그런데 T세포와 식세포가 결합해서 유에스비를 주고받을 때 엠에이치씨 클러스터 투 분자, 즉 면역 반응 개시세포가 지금부터 이런 놈 들어오면 즉각 공격해 라고 각성을 시켜줘요. 이걸 가리켜 항원 제시작용이라 한다. 그러면 후에 이런 놈들이 들어오면 사이토카인이 방출되면서 세포독성 T세포가 활성화됩니다. 대식세포도 활성화되고, 그리고 엠에이치씨 클러스터 원 분자, 주요 조직 적합성 복합체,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감염세포를 심사하는 거예요. 엠에이치씨 클러스터 원 분자는 그 조직에 상한 놈이 있나 없나 그걸 심사를 해. 심사를 해서 아, 쟤는 제거해야 돼. 그러면 세포독성 T세포가 감염세포 쪽으로 가서 결합을 해서 죽은 세포 또는 중증으로 감염된 세포를 제거합니다. 이때 분비되는 화학물질, 이 화학물질이 나를 먹어줘 라고 말한다는 거죠. 나를 먹어줘 라고 하는 화학물질이 방출된다. 그런데 이 정상적인 면역 시스템이 그만 또라이가 됐어. 앞서 언급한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또라이 면역작용이 발동이 되면 그러면 자가면역증이 생겨요. 멀쩡한 세포도 공격하는 거예요. 세포독성 T세포나 또는 대식세포, 식세포들이 멀쩡한 세포를 먹어치우는 거죠. 공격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많은 질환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 봉와직염. 그런데 이때에 서인은 자가면역증에 의한 봉와직염일 때 면역 억제제를 써요. 면역 억제제를 쓰면 이 면역 억제제가 선택적 작용을 하는 게 아니에요. 선택적 작용을 안 하고 전신에 작용하기 때문에 병 주고 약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그래서 봉와직염이 나았다가도 다시 재발하고 나았다가도 다시 재발하고 해요. 그런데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 보면 여러분, 림프암은요 자가면역증으로도 발생하는 암이에요. 사암도인은 대장정격으로 당신의 림프암 자가치료에 성공하셨잖아요. 대장정격은 면역 조절요법이기도 합니다. 대장정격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내경에 보면 기육은 비가 담당하고 피모는 폐의 소관이니라. 미국 국립보건원 의학논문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아온 논문, 피부와 폐의 면역신경 조절이라는 논문에서 피부와 호흡기관에는 비만세포, 수지상세포, 대식세포, 선천 림프세포 및 감마 델타 T세포를 비롯한 상주 면역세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 세포는 병원균과 싸우고 장벽 표면에서 상처 치유를 중지하는 데 이상적으로 준비된 독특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감마 델타 T세포는 점막 상피층에 존재하는 선천 및 적응 면역 T세포 집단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피부에 있는 면역세포나 폐강 내에 점막 상피세포에 있는 면역세포가 같은 종류예요. 그래서 피부에 항원이 침투해서 염증을 일으켰을 땐 그러면 폐가 동시에 그 면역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사암도인 침구 요결 제삼십삼 장 통풍문 일곱 번째 기비, 이 기비의 임상경험례. 한 남자가 오른발 부상의 행역지어의 신들미끈에 치상하여 오래 욕보다가 합창은 되었으나 본처의 항시 근핵에 있어 구이성마해가지고 전신에 연급하여 혹은 대두대 혹은 대소전대 혹은 소화권대의 몽울이 연면하고 부기가 두중에 미농한 것과 같으며 상순이 부족하고 동요가 불능하고 비준에 연급되어서 미간에 즉상하여 발제에 접근하는지라. 상순은 위에 속했고 부상은 비힘으로 기비방을 썼더니 유효하더라. 위승격. 위승격을 쓴다 하게 되면 폐정격 쓰는 것과 같은 거예요. 폐정격을 쓴다, 위승격 쓰는 것과 같고. 이 그림이 다 봉와직염이에요. 그러니까 발등에 처음 시작됐어요. 그러다가 이건 어느 정도 나았는데 그곳에 항상 그러니까 씨앗을 제공하는 핵이 존재하는 거야. 봉와직염 씨앗이. 그랬더니 입술도 이렇게 붓고 눈도 이렇게 붓고 코도 이렇게 붓고 안면도 벌겋고. 그리고 여기 보세요. 멍울이 작은 건 동전 많았고 큰 건 어린아이 주먹만하게 울퉁불퉁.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 어느 임금이 이랬대잖아요. 전신에. 이건 생사 문제입니다. 그런데 사암도인이 보시고 원래 생긴 곳이 하지였으니까 위승격 쓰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정리해 드립니다.
면역력이 약해서 작은 상처임에도 불구하고 세균이 침투하는 게 막 확산되는 거예요. 게다가 림프 부종까지 생겼어요. 붓기도 하고. 제일의 선택, 비정격. 항생제 내성이 생겨서 맥시멈을 투약해도 잘 안 나. 그러한 경우에는 비정격 써야 되겠죠. 그런데요, 삼리 곡지의 N극, 양계 양곡의 S극을 부착하는 대장정격, 이것은요 림프 부종을 겸하거든요. 봉와직염은 림프 부종과 염증이 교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림프 드레인을 해줘야 면역세포들이 속속 도착을 하지요. 그래서 대장정격, 대장정격, 비정격을 동시에 쓴다고? 네. 비정격을 쓰면 족태음수 비토경이 본래의 자기 업무를, 임무를 수행하고, 대장정격을 쓰면 수양명조 대장금경의 림프 drainage 작용은 또 그대로 일어나요. 우리가 사암침으로 참견하지 않아도 이십사 시간 열두 개의 경맥들의 각각의 경기의 작용은 적절히 적절히 길항작용을 통해서 조절돼요. 그런데 그 항상성이 깨진 게 질병이지요. 그러니까 족태음수 비토경이 면역세포들을 잘 못 보내. 비정격. 그런데 자꾸 부어 림프 부종이 생겨. 그러니까 부종이 생기니까 정체되잖아요. 정체되니까 lymphatic system을 통해서 면역세포들이 적재적소에 적시에 가질 못해. 수양명조 대장금경이 림프, 정체된 림프를 산뜻하게 거두면, 그러면 비장은, 족태음수 비토경은 면역세포를 신속하게 적시에 환부에 보낼 수 있잖아요. 환부로. 그런데 검사를 받아보니까 자가면역증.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엔 병의원에서 정밀검사도 받아야 돼요. 침술의 대가라고 하는 분들 척하면 합니다. 아니, 서희들은 온갖 화학적 검사 다 하고 피도 뽑아서 검사해보고 조직검사도 하고 그래도 잘 모르겠거든. 그렇죠. 엠알아이 촬영도 하고 씨티 촬영도 하고 초음파 검사도 하고 엑스레이 촬영도 하잖아요. 그런데 그냥 자기 순수한 경험만으로 찍 하면 안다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엔 정밀검사를 받아보라고 하세요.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그렇죠. 결과가 나오면 사암침 적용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폐정격을 써야 될 경우에는 여기 사암도인 침구요결의 임상 경험리에서는 발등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점차 전신에 파급되었다 하니 위승격을 적용했지만, 만약에 상부에서 생긴 봉와직염이 점점 점점 전신에 퍼져서 하지에도 영향을 미쳤다? 그러면 폐정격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떠한 경우에는 비정격 대장정격, 또 비정격 위승격을 적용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엔 폐정격 대장정격을 같이 적용할 수도 있어요. 이것은 그때그때마다 그 환자가 병의원에서 어떠한 진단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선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의과학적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척하면 애입니다. 아니에요. 그건 만용이에요. 그래서 샅샅이 물어보고 또 병의원 진단, 어떤 경우에는 보내야 된다니까 정밀검사 받으라고. 그러면 이것으로 봉와직염 특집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다시 사암침 아카데미, 이것을 화요일 날 업로드 됩니다.